안녕하세요. 통아웃도어입니다. 통아웃도어에서는 다양한 브랜드의 등산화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등산화를 찾는 분들은 신고 벗기가 편했으면 좋겠다, 잘 미끄러지지 않았으면 좋겠다, 또한 때가 좀 잘 안 타고 방수는 좀 잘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요구사항을 많이 말씀하시는데요. 오늘 이런 요구사항에 잘 맞는 그런 등산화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알타이기어의 등산화 볼케이노 DM과 부스터 Z입니다. 발목을 감싸주는 볼케이노 DM은 탄과 카키 두 가지 칼라, 발목이 조금 높은 부스터 Z는 브라운과 블랙 두 가지로 출시되었습니다. 볼케이노 DM 등산화는 내구성이 뛰어난 toe cap 보강을 내장하여 거친 환경에서 발 앞부분, 발가락을 보호하는 데 탁월합니다. 그립감이 뛰어난 outsole을 장착하여 트레킹에 적합합니다. 메가그립 outsole을 장착하였습니다. TPR 몰딩 장식으로 뒤축을 단단히 잡아주며 로고가 장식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발목이 조금 높은 부스터 Z는 방수 기능이 있는 지퍼를 안쪽에 장착하여 물은 스며들지 않으면서 착용은 간편하게 제작되었습니다. EVA 컵 인솔 형태로 쿠션이 뛰어나고 발바닥 중간 부분에서 뒤꿈치까지는 견고한 EVA 재질로 구성되어 있어 보행 시 안정감을 높여줍니다. 볼케이노 DM은 3M 반사 소재를 장착하여 야간 산행 시 더욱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 가볍고 충격 흡수력이 좋은 파일론 중창을 적용하여 보행 중 피로도를 줄여줍니다. 가벼운 산행과 트레킹에 적합하고 일상복에도 코디하기 좋은 편한 디자인의 등산화입니다. 간편하고 착용이 가능한 다이얼 시스템을 적용하였습니다. 간편하게 돌리고 쉽게 조이고 풀 수 있습니다. 알타이기어의 슈퍼 패브릭은 발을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.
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다이얼을 돌리고 사출 부분을 당기고 해서 쉽게 신고 벗을 수 있습니다. 오염과 스크래치에 강하고 발수 통기성이 우수한 기능성 소재 슈퍼 패브릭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발바닥에는 outsole 부분에는 비브람 메가그립 창을 적용하여 접지력이 아주 우수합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쉽게 다이얼을 돌려서 조일 수 있고요. 쉽게 또 풀 수 있습니다. 방수 필름을 갑피에 적용했으며 내마모도가 좋은 안감을 사용하였습니다. 사이즈 선택은 정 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. 사이즈가 여유있게 제작되어 발볼이 넓은 분께도 잘 맞습니다. 감사합니다.